천추혈에 대한 정리. 천추라는 말은 북두칠성 중 우두머리에 해당되는 첫 번째 별을 상징합니다. 천추혈은 우리 몸에서 육부의 질병을 다스리는 주치혈이자 우두머리 혈입니다. 천추혈은 우리 몸에서 육부의 사기가 모여드는 경혈입니다. 중완혈은 우리 몸에서 오장 육부의 사기와 탁기가 모여드는 혈입니다. 중완혈은 모든 경락과 모든 경혈의 모혈입니다. 천추혈은 우리 몸에서 육부에 있는 사기와 탁기가 모여드는 혈입니다. 천추혈은 우리 몸에서 여섯 개의 양경락을 흐르다 진동수가 떨어진 빛과 기가 사기와 탁기가 되는데, 양경락의 사기와 탁기가 모이는 모든 양경락의 모혈입니다. 천추혈은 경락상으로는 족양명 위경에 해당되지만 작용과 기능으로 볼 때 수양명 대장경의 모혈이 됩니다. 천추혈은 배꼽 옆 두치에 위치해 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억울한 일을 많이 당하고 누군가를 용서하지 못하고 한 많은 인생을 사는 사람은 천추에 한이 맺히게 됩니다. 이때에도 천추혈에 한이 맺히게 됩니다. 대장은 우리 몸에서 대장의 역할을 합니다. 대장은 우리 몸에서 한열을 조절하는 가장 중요한 작용을 합니다. 대장은 우리 몸에서 한을 저장할 수 있는 대형 냉장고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장의 기능이 좋다는 것은 한을 담을 수 있는 용량이 크다는 것입니다. 대장은 우리 몸에서 조습을 조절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대장은 우리 몸에서 수분을 흡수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대장에서 흡수된 수분은 포의 훈증 과정을 거쳐 진액이 됩니다.
대장이 한을 만나면 장운동이 빨라져 설사가 되고, 대장이 한을 만나면 장이 땡글땡글해집니다. 대장이 열을 만나면 장운동이 늦어져 변비가 됩니다. 대장이 열을 만나면 형태가 무너져 흐물흐물해집니다. 소장이 열을 만나면 탱글탱글해지고 소장이 한을 만나면 형태가 무너집니다. 대장의 상태는 천추혈에 그대로 나타납니다. 천추혈을 통해 대장의 한열의 상태와 대장의 조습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천추혈을 통해 육부가 주도하는 음식물의 소화와 흡수 기능들을 알 수 있습니다. 천추혈을 통해 소화기관의 상태를 알 수 있습니다. 천추혈을 통해 위장의 하기 기능을 알 수 있습니다. 천추혈을 통해 간의 소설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추혈을 통해 대장의 사기와 탁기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추혈을 통해 삼초 경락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추혈을 통해 음양의 순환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천추혈을 통해 하초의 상태와 하초의 질병을 알 수 있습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대장의 기능이 느려지며 배가 아픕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소변이 잘 나오지 않게 됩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소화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아랫배가 당기고 아프게 됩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아랫배가 차서 생기는 산증이 나타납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음양의 순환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하체가 차가워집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수승화강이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얼굴은 뜨겁고 다리는 차가워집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육부의 기능이 저하되어 소화 기능이 떨어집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대장에 한이 쌓이고 천추혈에 한이 맺히게 됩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삼초 경락이 막히고 호흡이 짧아지고 호흡이 가빠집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담음이 증가하고 천추혈이 막히면 기경 팔맥의 순환이 느려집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기가 정체되는 기체 현상이 나타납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위기와 영기의 순환력이 떨어지면서 마목 증상이 나타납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위장의 하기 기능이 떨어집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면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천추혈이 막히면 몸이 무거워지며 감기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천추혈은 중완혈과 같은 원리에 의해 수기치료를 통해 천추혈을 자극해주면 복부의 율동운동이 살아나고 삼초 경락의 순환이 살아나 경락의 순환이 살아나게 됩니다. 천추혈이 막히기 시작하면서 기체 현상이 나타납니다. 몸은 무거워지고 어깨와 등에 한기가 들고 초기 감기 증상이 나타납니다. 입맛이 없고 소화가 안 되고 손가락 끝에 감각 이상과 손이 저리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천추혈은 스스로 자극할 수 있습니다. 천추혈의 수기요법을 통해 기체 현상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기가 돌면 혈이 돌고 혈이 돌면 기가 돌게 됩니다. 천추혈에 대한 정리의 필요성이 있어 우데카 팀장이 이 글을 기록으로 남깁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십이일 우데카.